부스터샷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일에 봉쇄 해제를 선언했죠. 영국. 어, 부스터샷을 올 가을에 이제 접종을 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부스터샷 접종 왜 이렇게 선택을 했을까? 영국 같은 경우는?
네, 일단 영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위험한 도박을 하고 있는 셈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예.
이제 제가 몇 차례 영국의 사례를 우리가 지켜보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그 다시 한번 반복을 해서 강조를 해드리자면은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육천오백만 명 정도 되거든요. 이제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 명이니까 인구 규모가 어느 정도로 비슷하고요.
예.
그리고 영국의 백신 전략이 우리나라의 백신 전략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들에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집중적으로 접종을 해서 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들 같은 경우에는 영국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의해서 보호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영국도, 어, 오십 대 이하의 젊은 분들에게는 어, 화이자 백신을 주로 접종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오십 대 이하는 화이자와 그리고 모더나 백신이 집중적으로 접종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 백신의 포트폴리오도 우리나라랑 굉장히 비슷해요. 근데 영국은 어쨌든 우리나라보다 한 석 달 정도 먼저 백신 접종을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백신 효과가 지금 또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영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어, 많은 분들이 언론을 통해서 살펴봤듯이 확진 환자들이 백신을 접종하지 않고 이동량이나 백신 미접종자 중에서 이동량이나 접촉량이 많은 이십 대부터 오십 대들 사이로 점점 점점 확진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그 늘어나고 있는 바이러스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약간 우세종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만 명 확진 환자가 넘어섰고 지금 이 추세대로 가다가는 조만간 오만 명이 될 가능성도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현재까지는 그렇게 유행이 확산이 시작된 지 한 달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어, 위중증 환자나 특히 사망자가 늘고 있다라는 또렷한 데이터상에 반영된 결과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영국 정부가 이제 위험한 선택을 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확진 환자들이 수만 명 수준으로 앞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애초에 예정되어 있던 칠월 십구일 전면 봉쇄 해제를 풀어버리겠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영국이 그렇게 칠월 십구일을 푼 다음에 일 개월, 이 개월 정도 어떻게 대응하고 어떤 상황으로 가는지가 앞으로 우리나라가 백신 접종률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유용한 참고사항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음, 그런 상황 속에서 부스터샷을 결정했고요.
이제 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영국 정부는 이제 그 예비 카드로 부스터샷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영국은 지금 두 가지 캠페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본격적으로 이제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면은 오월 겨울에는 인플루엔자 독감이 유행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예.
그러니까 한 팔에는 가을에 독감 백신 접종하고 한 팔에는 부스터샷 접종을 하는 것으로 올 겨울을 넘기면서 이 팬데믹을 끝내겠다라는 게 이제 영국의 전략으로 보입니다.
음. 그렇다면은 저는 이제 궁금증이 지금 영국에서 확진자가 델타 변이 때문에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백신 미접종자들에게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영국은 부스터샷에 집중하기보다는 백신 미접종자들을 빨리 접종을 어떻게 끝내는데 더 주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게 맞기는 맞는데요. 사실 영국이 그나마 유럽에서는 백신 접종을 잘하는 국가기는 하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십에서 오십 대 접종률이 사십 퍼센트대에서 더 올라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만큼이나 그 연령대 예방접종하기가 어렵다는 얘기가 되죠.
예.
그러니까 영국에서 부스터샷을 고민하는 이유는 델타 변이가 많이 확산됐을 때 만약 육십 대 이상에서 이제 돌파 감염 사례가 늘거나 아니면 육십 대 이상에서도 한 십 퍼센트 내외는 예방접종을 안 했는데 그 사람들이 감염이 돼서 중증 환자가 늘어나게 되면 지금 영국이 실험하는 모든 실험이 다 허사가 되는 상황들인 거죠.
네.
그래서 일단은 육십 대 이상에서 부스터샷을 접종을 잘 해서 일단 중증 환자를 최소화시키겠다라고 하고 그 중증 환자 최소화시키는 게 전제가 돼야 일단은 일상생활의 회복 자체를 이제 제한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부스터샷을 선택하기로 한 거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일단은 영국자, 영국의 그런 전략이 성공을 할 수 있다면 우리나라가 이제 그런 것을 따라갈 때 벤치마킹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될 거고, 그러니까 젊은 층에서 확진자가 좀 늘어나더라도 중증 환자가 늘어나지 않으면 일상생활을 조금 조금씩 확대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하는 청사진을 그릴 수 있는데, 영국이 만약에 실패한다면, 그러니까 특히 델타 변이 유행을 못 막아서 델타 변이에 의한 돌파 감염 사례가 또, 또 중증 환자 사례가 육십 대 이상에서 많이 늘어나서 의료 체계가 힘들어지기 시작한다 그러면 일단 영국 실험은 우리나라가 따라갈 수 없는 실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음. 음, 그 부분을 좀 지켜봐야 되겠군요. 영국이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에 대한 부분을.
네, 예, 예. 네, 예, 예.
근데 이제 부스터샷을 하겠다라는 것은 전제 조건은 이거지 않습니까? 어, 맞았지만, 두 번을 맞았지만 면역력이 충분하지 않다라고 보기 때문에 부스터샷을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일단 이제 델타 변이가 했었을 때, 그러니까 이 차 접종까지 마친 사람에서 뭐 아스트라제네카가 육십 퍼센트 내외, 뭐 화이자가 뭐 팔십칠 퍼센트 내외라고 나왔는데 이스라엘 결과는 좀 더 낮게 나와요.
예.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 얘기가 보호 효과가.
그 보호 효과 얘기하시는 거죠.
네. 예.
바이러스가 내 몸에 들어왔을 때 보호해주는 효과가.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기존 바이러스에 대해서 제가 중화항체를 가지고 있는데 이 수준 자체가 떨어지게 되면 이런 델타 변이나 이런 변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돌파 감염이 더 늘어날 수 있는 상황들이 될 수는 있거든요.
예.
다만 중증 환자 예방 효과는 뭐 보존이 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체가를 확 올리게, 부스터샷을 통해서 항체가를 올리게 되면 일단 기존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중화항체가 올라가지만 이 델타 변이에 대한 대응하는 중화항체도 같이 올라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예방 효과가 더 나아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영국 같은 경우에 아마 고위험군들에서의 돌파 감염을 막는 용도로서 부스터샷을 적극적으로 아마 계획하고 있는 게 아닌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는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부스터샷을 접종하는 것이다.
네.
그러니까 위중증 환자로 빠지는 것보다는 두 가지 다.
네, 예. 그러니까 뭐 두 가지 다죠.
예.
왜냐하면 그, 그 고위, 그 고위험군 같은 경우에는 항체가가 더 빨리 떨어지니까 그런 경우에는 만약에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빨리 항체가가 떨어지게 되면 이제 중증 감염도 실제 일어날 수 있는 거니까 이 사람들을 최대한 보호해서 적어도 중환자로는 절대 진행하지 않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부스터샷을 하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제가 이제 코로나 방송 한 일 년 정도 하다 보니까 면역에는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예. 네, 네, 예.
항체 면역과 세포 면역이 있다라는 거.
<laughs> 네, 예.
이제 지금 얘기해 주신 측면은 항체 면역과 관련된 부분이고, 이제 세포 면역 측면으로 가면 어떻습니까?
네, 예. 일단 세포 면역과 관련돼서도 사실 부스터샷을 통해서 이제 접종을 하게 되면 같이 올라가는 건 맞아요. 근데 이게 두 개가 조화를 이뤘을 때 방어 효과도 괜찮은 거고, 그다음에 중증 예방 효과도 같이 나는 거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아스트라제네카가 항체가는 높지 않지만 중증 예방 효과가 높은 이유 중에 하나를 그런 T세포 면역이 강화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예.
어떻든 간에, 어떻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T세포 면역도 이제 이거는 뭐 우리가 수치로 따질 수는 없는 거지만 시간이 지나게 되면 전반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세포 면역 또한.
세포 면역 또한. 근데 이제, 이제 우리가 항체 면역보다는 좀 늦게 떨어지긴 하지만 어떻든 부스터샷을 통해서 이 부분을 올려서 중증 발생을 예방하는 효과도 당연히 부스터샷을 통해서 회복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음. 그 면역 지속 기간과 관련한 연구는 언제쯤이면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어, 그러니까 일단 이제 임상연구에 참여했던 분들에 대한 연구 결과가 지금 구 개월 데이터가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
예.
음, 음.
화이자나 이제 모더나 결과들이. 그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의 육 개월 결과들 나올 거고 구 개월 결과 나올 건데, 어떻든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주로 항체가를 중심으로 이제 하고 그다음에 예방 효과를 가지고 분석을 하는 거라서 전반적인 이런 T세포 면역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들은 잘 분석이 사실은 잘 안 될 거긴 하거든요.
음. 예. 음. 네.
어떻든 간에, 어떻든 간에 전반적으로 일 년까지 정도는 유효할 것 같다는 게 대부분의 전문가, 특히 중증 예방 효과나 입원 예방 효과는 일 년까지는 갈 거다. 근데 그 이후부터는 분명히 떨어질 거니까 부스터샷은 아마 일 년째 됐을 때 아마 하는 경우로 결정될 가능성이 지금은 가장 높아 보이긴 합니다.
음. 그러면 우리나라도 부스터샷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교수님?
어, 당연히 부스터샷 하게 돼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이월 달에 이제 첫 접종, 특히 고위험군인 요양원, 요양병원이 접종을 하셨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는 또 좀 더 그런 면역 반응이나 이런 것이 약하게 생길 거기 때문에 더 빨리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첫, 예. 네.
그러니까 적어도 우리나라는 올해 말이나 내년 초쯤에 부스터샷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확정이 될 거고 어떤 식으로 접종을 할 건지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음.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유의미한 게 지금 아직 승인은 나지 않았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 면에서 효과가 좋은 것으로 판명난 게 이제 노바백스 백신이잖아요. 이제 노바백스 백신은 지금 우리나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안동공장에서 생산이 되어가지고 완제품이 지금 창고에 적재되어 있는 상황인데, 그 노바백스 백신이 이 부스터샷으로서의 효과가 굉장히 좋을 것이라는 게 많은 전문가들의 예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마도 노바백스가 부스터샷으로 굉장히 유용한 옵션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